자, 이백이십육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곡선 x는 y 괄호 열고 y k의 제곱과 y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 십이일 때 양수 k의 값을 구하여라 라고 하는 거예요. 그럼 그래프가 친절하게 나와 있잖아. 자, 우리 x는 y, y k의 제곱이라고 하면 얘가 영 되는 y의 값이 얼마야? 영하고 k죠. 근데 k는 두 개가 되는 거니까 그래프상으로 봤을 때 영은 통과하지만 k는 튕기는 거죠. 그죠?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나온다고요. 이거 이해되세요? 최고차항계수 양수잖아. 여기 봐야지, 어디 봐. 최고차항계수가 양수잖아. 그러니까 그 이런 그래프 모양이 나온다고요. 그랬을 때 이 그래프에서 뭘 보는 거야? 이 넓이가 십이다 라는 거잖아요. 이 넓이가 십이다. 그죠? 맞아요? 그때 k가 얼마냐? 그럼 이 내용이 이제 뭐냐면 integral 영부터 k까지 적분하는 거겠죠. 맞죠? 영부터 k까지 y제곱 y k의, 아, y, y k의 제곱을 dy로 적분하는 게 얼마가 나오더라? 십이가 나오더라. 이 말이죠. 됐습니까? 그럼 적분하시면 돼요, 이거. 그냥 적분해. 이거 이 상태로 적분하기 좀 힘들잖아. 그럼 어떻게 해야 돼? 그렇죠. 분배해야죠. 곱의 모양 되어 있는 것들은 무조건 분배해서 계산하셔야 됩니다. 그럼 이 분배하면 y 삼 승 마이너스 이 케이와이 제곱이고요. 그죠? 그 다음에 플러스 k제곱 y. 이해되시죠? 요거를 적분하면 됩니다. 자, 그럼 얘를 적분한 걸 쭉 쓰겠지, 우리가. 사분의 일 y 사승 좋아. 그 다음 마이너스 삼분의 이 케이와이 세제곱, 그 다음 플러스 이분의 일 케이제곱 y 제곱. 영부터 k까지죠? 근데 자, 영 들어가는 거 생각할 필요 없죠. 영 들어가고 어쨌든 영 되는 거니까 k만 집어넣으시면 돼요. 자, k 집어넣으시면 어떻게 됩니까? 사분의 일 케이제곱 k 사승. 그 다음에 이건 삼분의 이 k 사승인가요? 마이너스 삼분의 이 k 사승. 그 다음 플러스 뭐야? 이분의 일 k 사승. 이거 계산한 게 얼마라고? 십이라고요. 그래서 k 값 나오겠어? 안 나오겠어? k 사승이지 이거. 다 똑같이 k 사승, k 사승, k 사승 돼 있으니까 요거 계수만 계산하면 되잖아. 사분의 일에다가 이분의 일 더하면 사분의 삼인가? 사분의 삼은 삼분의 이 빼는 거죠? 맞죠? 사분의 일하고 사분의 이니까 더하면 사분의 삼. 종우 듣고 있죠?
네.
사분의 삼 빼기 삼분의 이. 그럼 통분하면 십이분의 얼마야? 구 빼기 팔이네요. 그럼 얼마? 십이분의 일이네. 됐냐? 그럼 십이분의 일 케이 사승이 십이다.
십이분의 일 k 사승이 십이다. 그럼 k 사승은 백사십사. 됐습니까? 그럼 k 제곱은 얼마예요? 뿔마 십이가 되죠? 근데 마이너스 십이는 무시하셔도 되죠? 왜? 양수 k니까 실수만 볼 거 아니야? 그죠? 맞죠? 예, 그럼 어떻게 됩니까? K는 뿔마 루트 십이 나오는데 그 중에서 양수인 거 루트 십이만 쓰시면 되겠네요. 됐죠?